피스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 뻔치 스튜디오에 갈 겁니다. 재민이 형이 오늘 파주에서 여러 선수들과 같이 스파링 할 예정인데요. 오늘 재민이 형이 좀 같이 가자고 해서 갈 예정입니다. 조금 이따 뵐게요. 재민이 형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자, 재민이 형 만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차 엄청 막혀요. 형, 오늘 다 이 고생시키는데 뭐 트레이너비 있습니까?
어.
없습니까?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, 오늘?
아씨,
에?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, 빨리?
형이 밥 사줄게.
예. 아, 밥 사주십니까?
어.
아, 오늘 형 스파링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나 이제 요번에 아까 내가 오늘 오는 사람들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진짜 나를 잊어라.
네, 형. 아, 원래 형을 잊어라?
어. 아니 사람들도 그 얘기 많이 하거든.
예.
받아줄 거잖아요. 그러는데 나 오늘은 다 나를 잊어라.
아, 그러니까. 아, 그래요?
어. 그래갖고 각오하고 오라고 했어. 근데 내가 먼저 각오를 해야지.
형이 먼저.
어, 내가 생각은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잘. 진짜 진지하게 하고 오늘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지.
진지하게. 오늘 그 형 진짜로 제가 그 싫어하는 거 그거 하시면 저 트레이너 사퇴할 수도 있습니다.
아,
그 오늘 뭐 어떻게 하셔도 형 마음대로 다 하셔도 좋은데 제가 그거 싫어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, 형님?
예, 예.
그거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
예, 복싱왕TV 사퇴하면은요, 제가 다시 팔게요. <laughs> 제 유튜브로 오세요.
알겠습니다. 아, 이제 운전해서 저희가 천천히 운전해서 잘 도착하겠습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지금 3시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. 와, 이제 죽을 것 같아요. 용인에서 파주까지 오늘 주말이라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아, 죽을 뻔했습니다. 차 타다가 지금 멀미하는 것 같아요. 이제 허리도 아픈데 아, 왔습니다. 아, 드디어 뻔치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출입금지. 여기 보면 겁쟁이 출입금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지금 뻔치 스튜디오 오면 지금 뻔치 대표님이랑 하니 씨 몸 풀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트위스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뻔치 파주 스튜디오에 오면 이렇게 트위스코 모든 글러브랑 헤드기어 착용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직접 보고 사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파주 펀치 스튜디오 오시면 모든 글러브, 모든 헤드기어를 착용해 볼 수 있습니다. 네. 방문해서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옷 갈아입은 우리 재민이 형, 그다음에 여러 가지 선수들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용품 이렇게 있고요. 여기 트레이닝 할 수 있는 헬스 트레이닝이구나 샌드백 이렇게 있습니다. 일단 재민이 형 몸 풀고 이따 오늘 스파링 한번 진행하겠습니다.
또 시합 전에 우리 몸풀기 하는 김재민 선수. 뭐 근데 몸풀기 하는 게 통화를 하면서 하는 거야, 불량스럽게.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예, 선수들은 트레이닝에만 집중해야 돼요. 지금 목소리가 우리 살기 형님인데, 오늘 뭐 목표는 그냥 부상 없이 형이 연습했던 거 편안하게 나오는 게 목표입니다. 우리 형 하고 싶은 대로. <laughs> 뭐야? 형 화이팅입니다. 예? 오케이. 내가 하지 말라는 거 하면 안 돼요 오늘. 어? 재민이 형 오케이.